사도행전 13장 1절부터 3절 말씀입니다. 안디옥 교회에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나게르라 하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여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인수하여 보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신년감사주일 온 세대 통합 예배에 함께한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큰 축복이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옆에 분과 인사하겠습니다. 새해 하늘복 많이 받으세요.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은 원래 잘 될 사람입니다. 우리 어린 친구들도 많지만 또 어른들은 어떻게 예배 드리는지 함께 또 예배에 참여하고 은혜 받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주신 본문 말씀을 가지고 비전을 가진 교회가 되자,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우리의 관념 속에는 항상 어머니는 희생적이어야 하고 아버지는 자녀들을 위해서 아프지도 않아야 하고 눈물도 흘리지 않아야 하는 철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 그런 완벽한 부모가 있을까요? 아마 그렇게 되려고 영혼을 갈아넣는 부모들은 분명 있을 것입니다. 사람들이 죽기 전에 후회하는 33가지라는 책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어떤 부인이 첫 번째 결혼에 실패를 했는데 남편의 무관심하고 아이들을 돌보는 데만 몰두했기 때문에 그랬다는 거예요. 아이를 낳은 다음부터는 남편과의 생활은 전혀 없고 오로지 아이들을 위해서 사는 삶이었다는 겁니다. 아이들을 깨우고 하루 일과를 시작하고 학교 등교시키고 나면 엄마들 모임, 학원, 학교, 과외 선생님을 만나서 정보를 교환하고 또 필요에 따라서는 아이의 미래 인맥을 위해서 동아리도 만들어주고 더 좋은 선생님들을 섭외를 하고 아이가 학교 일과가 끝나면 학원의 수업 시간표에 맞춰서 이 학원에서 저 학원으로 태워다 주고 태워오고 하루 모든 일정을 마치고 아이와 함께 집으로 돌아오면 밤 11시가 넘는다는 겁니다. 남편하고 대화할 여력조차 없는 것이에요. 이 결혼 생활은 아이들이 대학교 진학한 후에 결국 이혼으로 끝났다고 합니다. 그 후에 그녀가 또 재혼을 하게 됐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번 두 번째 결혼 생활은 기쁨 그 자체였다는 겁니다. 아이들을 위해서 희생하는 대신에 부부가 서로를 기쁘게 해주는 일, 즐거운 일들을 찾아서 했다는 거예요. 운동을 함께하고 다양한 이야기들을 나누고 한 달에 한두 번 음악회나 공연 관람을 함께 했다는 겁니다. 그 덕분에 이 부부 사이에도 아이들이 태어났는데 따뜻하고 밝은 가정에서 자랄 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이 아이들에게는 이 가정이 인생의 최고의 선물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행복에 관한 연구 가운데 하버드 대학교 학부 졸업생들 268명을 포함해서 456명을 대상으로 80년에 걸쳐 추적 조사한 연구, 그랜트 연구에 따르면 어릴 적에 부모와 관계가 좋았던 남성들이 성장을 해서 돈도 더 많이 벌었다는 겁니다. 노년기에는 더 행복하게 보냈고 치매에 걸릴 확률도 확실히 낮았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앞서 소개한 부인의 첫 번째 결혼 생활에서 아이의 교육을 위해서 뼈를 갈듯이 자기의 모든 것을 희생을 했어요. 그런데 연구 결과는 아이가 행복으로 가는 길은 학원이 아니고 가외가 아니고 행복한 가정임을 보여주었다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결혼 생활과 일치하는 결과예요. 부부가 서로 아끼고 배려하고 위로하고 가정이 안식처가 되고 그 안에서 아이들이 정서적으로 안정감을 가지고 부모의 따뜻한 유대감 속에서 행복하게 성장하게 된 것입니다. 100세를 넘은 지성 김형석 교수님께서 언젠가 인터뷰에 자녀 교육의 핵심이 뭡니까? 라는 질문에 사랑이라고 대답을 하면서 그 사랑은 자유를 주는 것이라고 말했어요. 그리고 또 그 사랑은 경청하는 것이다 라고 대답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녀들이 마음껏 표현하고 마음껏 생각하고 마음껏 행동할 수 있도록 자유를 주는 것, 그리고 자녀들이 말할 때 귀담아서 경청을 하고 곧바로 반응을 해주는 것, 이것이 진정한 사랑이라는 것이에요. 그러면 혹시 이렇게 하다가 아이가 방종하면 어떻게 하는가? 그것은 부모의 불안일 뿐이라고 김형석 교수님은 이야기합니다. 아이의 존재 자체를 믿고 그냥 사랑해 주라는 거예요. 거기에 어떤 조건을 달지 말라는 겁니다. 아이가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사랑을 베풀라는 거예요. 심수봉이라는 가수의 노래 백만송이 장미라는 노래가 있는데, 미워하는 마음 없이 아낌없이 사랑을 주기만 할 때 백만송이 꽃은 피고 그립고 아름다운 내 별나라로 갈 수 있다네.
이것이 자녀를 키우는 진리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미워하는 마음 없이 아낌없이 사랑을 줄 때 우리 아이들은 꽃을 피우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스탠퍼드 대학교 심리학과 캐럴 드웩 교수의 연구에 따르면 노력에 대한 칭찬, 그러니까 이런 겁니다. 아이들에게 칭찬할 땐 참 너 열심히 했구나, 노력해서 기특하구나. 노력에 대해서 칭찬을 해주면 이 아이가 그 다음에 더 많은 노력이 들어가는 어려운 일을 선택하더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반대로 재능이나 특기에 대해서 칭찬을 해주는 겁니다. 너 머리가 좋구나, 천재네, 똑똑하네. 이런 칭찬을 받은 아이들, 이 똑똑하다는 정체성을 지켜내기 위해서 다음번에는 더 쉬운 일을 선택했다는 거예요. 시행착오가 없는 위험을 회피하는 일들, 자신감이 없는 경향을 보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아이들 정말 창의적이고 자존감이 높고 꿈을 가지고 도전하는 아이들로 키워야 되지 않겠냐 하는 것입니다. 토마스 스탠리라는 사람이 백만장자 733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하고 인터뷰하고 연구한 다음에 이렇게 결론 내렸어요. 백만장자들은 반드시 교육을 많이 받은 엘리트도 아니고 엄청난 유산을 물려받은 사람들도 아니다. 그들은 백만장자의 꿈을 가지고 백만장자의 마인드로 무장한 사람들이다. 새해를 맞이하면서 우리 성도님들은 어떤 꿈, 어떤 비전을 가지기를 원하십니까? 우리 교회도 3대 목표가 있고 꿈이 있어요. 예배에 감격이 있는 교회, 또 띄워주세요. 다음 세대를 준비하는 교회, 세상을 치유하고 변화시키는 교회. 여러분, 오늘 주보가 바뀌었죠. 주보 안에 보면 또 5대 비전이 있어요. 우리 교회는 꿈이 많은 교회입니다. 예배, 교제, 훈련, 섬김, 선교의 꿈을 갖고 있어요. 왜냐하면 꿈과 비전이 큰 사람이 위대한 인생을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은 어떤 올해의 꿈을 갖기를 원합니까? 대학 입학하는 것, 승진하는 것, 사업에 성공하는 것, 더 넓은 아파트로 이사를 가는 것. 아마 세상 사람들은 이런 소망과 꿈을 가지고 살아갈 겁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어리석은 자라고 말해요. 왜냐하면 이 땅의 것들은 잠깐 있다가 사라질 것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어떤 비전을 가져야 될까요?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예수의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이 가졌던 꿈, 예수님이 가졌던 비전을 우리도 품어야 하지 않겠냐 하는 것이에요. 예수님은 사시는 동안 팔레스타인 땅, 경상도만한 땅을 벗어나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가졌던 비전, 그것은 세계 인류 전체를 품는 비전이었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제자들에게 이런 꿈과 비전을 나누셨습니다. 너희들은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라. 사도행전 1장 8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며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어디까지 증인되라고 했습니까? 땅끝까지. 그런데 주님은 33년 동안 팔레스타인 벗어나 본 적이 없어요. 그러면 예수님의 꿈, 예수님의 비전은 끝난 것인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이 땅에 예수님의 몸을 남겨 두셨어요. 예수님은 2000년 전에 부활하고 승천하셨지만 예수님의 몸이 이 땅에 있습니다. 우리 어린 친구들, 예수님의 몸이 뭘까요? 교회가 예수님의 몸이에요. 오늘 우리 교회가 예수님의 몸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꿈과 비전을 실현해야 되는데, 오늘 이 주님의 세계 비전을 가장 완벽하게 수행했던 교회가 오늘 본문에 나와요. 안디옥 교회입니다. 오늘 1절에서 3절 굉장히 짧은 절이지만 사도행전 후반부 전체를 대변하는 안디옥 교회의 성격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데, 정말 우리가 이 교회를 배워야 합니다. 또한 닮아야 합니다. 그래야 주님의 위대한 비전을 이룰 수가 있어요. 자, 첫 번째, 이 안디옥 교회는 어떤 교회였느냐? 아름다운 교제가 있는 교회였다 하는 것입니다. 한국인의 특성 중에 가장 강한 특성이 있는데 그게 바로 배타성이에요. 나와 다른 것을 수용하지 못하는 나쁜 습성이 있는 것입니다. 이 배타주의가 얼마나 우리 발전을 저해하는지 모른다는 것이에요. 세상이 얼마나 넓은데 내 것만 옳다고 고집을 한다는 것입니다. 나와 다르다는 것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과 쓸데없는 적을 만드는지 몰라요. 지금 우리나라는 남한과 북한이 갈려 있습니다. 남한 안에도 경상도니 전라도니 충청도니 진보니 보수니 좌파니 우파니 남북 갈등, 남남 갈등, 노사 갈등, 우리가 얼마나 잘못되게 살아가고 있는지 모른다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주님의 비전을 품었던 안디옥 교회, 이렇게 소개를 해주고 있어요. 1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안디옥 교회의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몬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자, 이 구성원들을 보면 충격적인 조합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바나바, 굉장한 부자입니다. 구브로 사이프러스 섬의 출신이고 귀족이고 땅을 기증할 만큼 부동산을 많이 가졌던 부자였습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니게르라 하는 시몬, 이 니게르라는 단어는 라틴어에서 나왔는데 여기에서 영어의 단어 니그로, 검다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게 니그로가 검다라는 뜻이라고 해서 흑인들을 향해서 You are a Negro라고 하면 굉장히 경멸적인 욕이 되니까 함부로 사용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어쨌든 니게르라 하는 시몬은 흑인입니다. 출생이 아프리카 태생이에요. 그 다음에 구레네 사람 루기오, 구레네 사람 루기오도 아프리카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상당수의 흑인들이 안디옥 교회의 지도자들로 들어와서 섬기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흑인도 백인도 차별이 없는 교회가 안디옥 교회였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마나엔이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헤롯의 젖동생이라고 소개를 합니다. 젖동생이 뭘까요? 어릴 때부터 한 젖을 먹고 자라온 사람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이 사람이 유모의 아들인지 아니면 아버지가 다른 또 어머니는 같은 사람인지 분명하지 않지만 친형제처럼 자라온 헤롯의 젖동생. 여러분, 사도행전 13장에 등장하는 이 헤롯이라는 인물은 세례 요한의 목을 쳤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그를 얼마나 미워했겠냐 하는 것입니다. 그 헤롯의 젖동생이 안디옥 교회의 지도자가 되었다. 그 다음에 사울이라는 인물 나옵니다. 나중에 바울이 되는 이 사울은 다소 출신이고 굉장한 학자예요. 오늘날로 말하면 박사학위가 몇 개 정도 될 법한 그런 학자입니다. 오늘 여기 나오는 5명의 사람들은 그냥 사람들이 아니고 안디옥 교회의 지도자들이에요. 또 이 안디옥 교회에 오늘 나오는 이름이 언급되는 순서가 보면 성경학자들은 나이 순서대로 열거가 됐다고 지적을 합니다. 그러니까 바나바가 제일 나이가 많기 때문에 제일 앞에 소개가 됐고, 사울은 젊은 청년이었기 때문에 나중에 언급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안디옥 교회는 나이가 많은 사람부터 나이가 젊은 청년들까지 온 교회가 통합 지도자가 된 거예요. 함께 교회를 이끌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이 안디옥 교회를 대표하는 이 5명의 지도자 가운데 어느 누구도 안디옥 출신은 없다는 겁니다. 우리나라라면 과연 가능할까요? 우리 교회의 장로님들이 다 이주 노동자들이고 외국 사람이 장로가 되는 경우가 있을까요? 그런데 안디옥 교회는 그렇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들을 묶었던 게 뭘까요? 예수님 때문에 하나가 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 되게 하는 놀라운 역사가 예수님 안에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 가운데 정말 하나 되기 어려운 두 부류가 있었어요. 세리 마태가 있었고 열심당원 시몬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세리 마태는 매국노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죽이려고 하는 사람이에요. 열심당원은 우리로 말하면 독립군입니다. 그러니까 매국노하고 독립군이 같은 예수님의 제자로 있다는 것, 이게 불가능한데 가능했다는 거예요. 예수 안에서 하나가 됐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교회는 부흥도 중요하지만 하나 되는 것이 더 중요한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강렬한 소원이 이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요한복음 17장 21절 같이 읽어요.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우리는 하나가 되어야 됩니다. 계층도 신분도 나이도 초월해서 하나가 되는 공동체. 여러분, 우리 교회는 오직 예수님만이 주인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누구도 주인이 될 수가 없어요. 주인 의식은 가져야 되지만 주인 노릇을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오직 주님의 뜻대로만 섬겨야 되는 것이에요. 정말 우리가 서로를 존중하고 다름을 틀림으로 규정하지 말고 다양성 속에서도 하나됨을 만들어가는 교회, 하나되어 부흥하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안디옥 교회는 예배가 살아있는 교회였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2절에 보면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새번역과 공동번역은 그들이 주께 예배를 드리며 금식하고 있을 때에, 사실 영어로 섬김, 서비스가 예배라고 번역할 수가 있어요. 예배라는 뜻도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주님을 섬기는 최상의 행위가 뭘까요? 우리가 주님을 최고로 서비스하는 게 바로 예배다 하는 것입니다. 안디옥 교회는 예배를 드리면서 그냥 예배 드린 것이 아니고 금식까지 하면서, 금식했다는 건 뭐예요? 자기의 욕망을 죽이면서 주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를 집중하고 주님을 찾았다 하는 것입니다. 안디옥 교회는 금식하고 예배에 집중하고 예배에 목숨 걸고 예배를 온전하게 드릴 때 성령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여러분, 살아있는 예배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는 것이, 오늘 성령께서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워라. 자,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 한 해 예배에 집중하고 예배 가운데 살아있는 예배, 진정으로 하나님께 마음을 다하는 예배를 드릴 때 주님의 음성을 듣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예배가 살아나면 선교도 살아나고 예배가 죽으면 선교도 죽게 되는 것입니다. 살아있는 예배가 있는 곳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오고 그곳에서 우리를 보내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선교의 현장으로 달려가서 위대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평생 신앙생활 하면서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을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다. 불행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애타게 찾으시는 일이 어떤 일인지, 하나님이 내 인생을 통하여 이루고자 하시는 일이 무엇인지 한 번도 깨닫지 못하고 이 땅을 떠나간다면 그 사람은 너무나 불쌍한 그리스도인이 될 거다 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비전을 꿈꾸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을 알아가기를 힘쓰십시오. 예배에 목숨을 거는 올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은 예배 가운데 오십니다. 예배를 받으러 오십니다. 이 회중 예배뿐만 아니라 개인 큐티 시간에도 주님은 우리를 찾아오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주님을 어떻게 섬겨야 할까요? 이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지난 송구영신 예배 때 제가 뽑았던 성경 구절이 마가복음 12장 30절인데 오늘 말씀과 너무나 연결이 되어서 제가 올렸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예배하고 섬겨야 되느냐? 내 마음을 다하고, 우리 학생들 영어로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With all your heart, all your heart. 마음 전부를 말하는 것이. 목숨을 다하고, 또 읽어보세요. With all your soul, 뜻을 다하고 읽어보세요. With all your mind, 힘을 다하여. With all your strength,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여러분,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마음 전부, 목숨 전부, 뜻 전부, 힘 전부를 요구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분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전 존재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일부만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의 전부, 목숨의 전부, 힘의 전부, 뜻의 전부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올 한 해 우리 교회 예배가 살아있고 예배에 목숨을 걸 뿐만 아니라 예배 가운데 임하시는 주님을 경험하고 만나고 순종하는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안디옥 교회는 참된 헌신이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2절 말씀에 보면 같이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워서 선교하는 일에 성별하라.
바나바와 바울은 안디옥 교회의 위대한 지도자입니다. 목사님들입니다. 그런데 선교를 위해서 그들을 내어주라는 거예요. 파송하라는 것입니다. 안디옥 교회는 거기에 순종하게 됩니다. 오늘 안디옥 교회는 사라졌지만 그 안디옥 교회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복음이 들어가게 되고 오늘 우리까지 이 복음이 듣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교회가 좋은 교회일까요? 위치가 좋은 교회? 시설이 좋은 교회? 규모가 큰 교회? 아니면 역사가 오래된 교회? 아닙니다. 그 교회가 얼마나 좋은 교회인가를 알아보려면 교회와 목사와 성도들이 얼마나 예수님의 복음을 위하여 애쓰고 복음을 위하여 살고 예수님만을 섬기고 있느냐에 달려 있다 하는 것입니다. 안디옥 교회는 가장 훌륭한 지도자인 바울과 바나바와 사울을 선교사로 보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헌신한다라는 말은 우선순위가 생겼다라는 말입니다. 결혼을 성경적인 의미로 가장 합당하게 이야기하면 헌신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두 남녀가 결혼을 했다는 것은 이제 서로에게 헌신하기로 작정을 한 것입니다. 더 좋은 사람이 나타나도 쳐다보지 않기로 작정을 한 거예요. 그게 결혼이고 헌신인 것입니다. 그리고 내 삶의 우선순위가 생긴 거예요. 하나님을 내 인생의 최우선순위에 두는 것이 헌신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선순위가 생겼다는 말은 희생이 따랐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희생 없는 우선순위가 없어요. 뭔가 우리가 최고의 우선순위를 두려면 그 차선의 것들은 희생을 해야만 우선순위를 지켜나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찬양대를 하고 셀 리더를 하고 교사를 한다는 것은 희생이 필요해요. 놀고 싶을 때 놀지 말아야 해요. 늦잠 자고 싶을 때 더 일찍 일어나야 돼요. 기도하고 심방하고 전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의 일은 나의 수많은 희생을 요구하는 일입니다. 거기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십시오. 말씀을 정리합니다. 안디옥 교회는 아름다운 교제가 있는 교회였고 예배가 살아있는 교회였고 참된 헌신이 있는 교회였다는 것입니다. 올 한 해 우리 교회가 안디옥 교회와 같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달려가는 부흥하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